진격의 거인 외전 비포더폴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일. 머리. 하늘에서 사람 머리가 떨어지며 한 여인이 소리를 지르는데요. 성 밖에서는 소름휴메와 카를로 피켈이 여기는 지옥이냐며 벌벌 떨고 있습니다. 소름휴메와 피켈은 조사병단이며 조사병단마저 이렇게 떨 정도냐며 공포가 깊게 새겨졌다 말하는데요. 마을에서는 사이비 종교인지 성벽을 개방하라 소리를 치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며 여기에는 하늘에서 남편 머리가 떨어졌던 조사병단의 아내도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유를 외치는 자들과 종소리와 함께 성문이 열리기 시작하네요. 이. 시. 문이 열리자 한 거인이 소름 끼치는 모습을 보이며 미소를 쪼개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문을 열어달라 난리치더니 도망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거인들이 쳐들어오며 사람들을 먹어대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어떻게 된 것인지 사람들은 거인이 밖으로 다시 나갔다 말하며 소름휴메와 피켈은 거인이 왜 나간 건지 의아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휴메와 피켈은 거인들이 먹은 사람들 시체를 치우며 먹지도 않을 거 왜 처먹고 토하냐 불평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남편 머리통을 보고 맛이 간 엘레나 부인도 있었으며 뱃속에는 임신해 있던 아기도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 부활. 임신채로 죽어버렸던 엘레나 부인 뱃속에서 무언가 꿈틀대기 시작하는데요. 휴메와 피켈은 거인의 토사물에서 새로운 거인이 태어나는 게 아니냐 생각하며 엘레나 부인의 치마를 들추기 시작합니다. 그곳에는 아기가 꼬물거리고 있었으며 두 사람은 이 아이에게 거인의 자식이라 얘기합니다. 이번 거인 습격에는 오천 명의 사상자가 나왔으며 십삼 년이 지난 시점 이 아이는 감옥에 처박혀 살벌한 눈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월신아. 성벽 제일 안쪽인 월신아 감옥에 처박혀 있는 거인의 자식에게 누군가 찾아오는데요. 이 남자는 이노센시오였으며 이놈이 바로 그놈이냐며 주인장에게 묻자 주인장은 이 녀석이 거인의 토사물에서 태어난 아이라고 큐크로라 말해줍니다. 이노센시오는 거에게 돈을 주며 주인장은 좋은 물건을 샀다 얘기해주는데요. 그리고 이전에 또 한 남자가 거인의 자식이 필요하다며 찾아왔다는 얘기를 전해줍니다. 거래가 끝난 뒤 두 사람이 나가며 거인의 자식 큐크로는 감옥에 기어다니는 벌레를 잡아먹는 모습을 보이네요. 오. 가자. 감옥의 문이 열리며 이노센시오와 샤비가 들어오는데요. 샤비는 이 녀석이 거인의 자식이냐며 큐크로의 면상에 사커킥을 날립니다. 샤비가 내가 거인을 해치웠다 얘기하자 큐크로는 기절해버렸는데요. 찬물로 큐크로를 깨우며 매일 아침 이렇게 널 깨워줄 거라고 저항 좀 해보라 얘기합니다. 큐크로는 비틀거리며 싸움 자세를 잡으나 샤비에게 얻어터지며 먹다 버린 사과 쪼가리를 먹는데요. 그리고 구경거리와 샌드백 신세가 되며 삶을 이어나갑니다. 육. 피크닉. 샤비와 샤비의 동생 샤를은 성밖 구경을 하고 싶다며 허가를 받았다 하는데요. 성벽으로 오르자 이것이 바깥 세상이냐며 샤비는 저곳에 거인을 발견했다 말합니다. 거인을 보고 공포를 느낀 샤를은 자신의 집에도 거인 자식이 있지 않냐며 그놈은 내가 꼭 죽여야 된다 말하는데요. 그리고 그날 밤 큐크로를 찾아갑니다. 칼을 들고 접근하는 샤를이 칼을 놓치지만 큐크로는 칼을 쥐어주고 자신을 찌르게 하는데요. 저항하지 못하며 굶주린 큐크로를 보고 샤를은 배가 고픈 거냐고 묻고 먹을 거를 가져다 줍니다. 샤를은 생각한 것과 다른지 넌 거인의 자식이 아니라며 둘은 소개를 하고 거인과 세상에 대해 샤를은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칠. 공부. 매일 밤 샤를과 공부를 하던 큐크로는 제법 눈빛이 살아났는데요.
이노센시오는 샤비에게 거인의 자식을 고문할 기회와 처리를 했다는 명분을 주기 위해 큐크로를 데려온 것이었으며 큐크로는 샤비와 이노센시오가 방심하도록 거인의 자식을 연기합니다. 이 년 뒤 샤비는 훈련병으로 들어가자 큐크로는 팔아버리던지 하자고 얘기를 하는데요. 샤를에게는 너에게 비밀로 하고 있던 혼담이 성사될 것 같다 말합니다. 샤를이 큐크로에게 오늘 일을 얘기해주자 큐크로는 그게 싫은 거면 같이 떠나자 하는데요. 내일 떠나자는 말을 나누나 그날 밤 누군가 큐크로를 찾아옵니다. 팔. 거인님. 한밤중 한 남자가 큐크로에게 찾아오며 늦게 와서 정말 죄송하다 하는데요. 칼의 핏자국을 보며 큐크로는 누구를 죽였냐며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거인을 신봉하는 자들이 있다는 걸 들었던 큐크로는 거인 신봉자인 이 남자를 때린 뒤 밖으로 탈출하는데요. 경비병들과 이노센시오가 죽어있으며 샤비와 함께 있는 샤를에게 접근합니다. 샤비는 거인 추종자들을 죽이며 니놈 때문에 이노센시오 가문은 끝장이 나버렸다 하는데요. 진작 죽여둘 걸 그랬다며 큐크로의 한쪽 눈을 베어버리나 샤비를 쓰러뜨리고 큐크로는 샤를과 함께 떠나버립니다. 구. 탈출. 마차를 타고 시간신학으로 탈출한 두 사람은 수술도 하고 일상생활을 이어가는데요. 큐크로는 결국 한쪽 눈을 잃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십오 년 만에 조사병단이 원정 재개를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큐크로는 성벽과 문을 처음 보며 자신은 꼭 성 밖으로 나가 누군지 확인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린다며 거인이 다가오는 걸 눈치채는데요. 한밤중 거인을 만나러 간다며 나가고 샤를에게 내일 점심까지는 꼭 돌아온다고 합니다. 거인을 만난다는 생각에 신이 난 표정을 한 큐크로는 조사병단 마차에 숨어드네요. 십. 삽질. 마차에 숨어들었던 큐크로는 총 모양의 물건을 건들다 신호탄을 쏴버리는데요. 싸우는 건 안 될 것 같았는지 마차에서 뛰어내리며 대장을 만나고 싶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조사병단 대장 카를로 피켈과 마주하는데요. 피켈이 무슨 사연이 있냐 묻지만 큐크로는 거인의 소리를 듣고 거인이 접근한다고 피켈에게 얘기합니다. 발소리가 난다며 말한 곳에는 한쪽 눈에 상처가 있는 거인이 거지 같은 자세로 뛰어오고 있었는데요. 일단 퇴각이라며 도망치는 큐크로는 쫓아온 거인을 보며 난 거인이 아니라 소리칩니다. 큐크로는 마차의 폭약을 이용하여 공격하려 하나 거인에게 잡혀버리네요. 십일. 겁나세. 엄청난 훈련을 거듭했다는 조사병단은 거인에게 털리고 있는데요. 큐크로를 잡고 있던 거인이 큐크로를 먹으려 할 때 샤를이 준 검을 떠올리며 큐크로는 거인의 눈알을 찔러버립니다. 한쪽 눈이 삐꾸였던 거인은 큐크로를 하늘로 던져버리며 큐크로는 거인 몸을 칼로 긁어내 내려와 목숨을 건지는데요. 피켈이 큐크로를 구해주며 조사병단은 또 한 번 개털리기 시작합니다. 거인의 발을 노려 상처를 주나 바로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퇴각하려는 피켈에게 큐크로는 방법이 있다며 자신이 해내고 말 거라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고고. 이판사판인지 피켈은 전원 퇴각하라 말하는데요. 그리고 피켈과 큐크로는 이제 우리는 둘만 남은 동지라며 마차 쪽으로 거인을 유인합니다. 큐크로가 가지고 있던 화약으로 마차를 터뜨리며 거인 머리통에 불이 붙어버리는데요. 하지만 거인은 쓰러지지 않으며 큐크로와 피켈은 겨우 성으로 탈출을 성공합니다. 성 안으로 들어왔지만 큐크로는 도망칠 타이밍을 놓치며 헌병단 대장 글로리아에게 잡혀갈 위기에 처하는데요. 글로리아는 그놈은 거인의 자식이라 하자 큐크로는 피켈에게 거인을 베었던 검을 맡기며 헌병단에 끌려갑니다. 십삼. 의논.
샤를은 카를로스 피켈을 찾아가며 큐크로에 대해 묻자 피켈은 아마 월 신화로 가고 있을 거라 말하는데요. 그리고 큐크로는 이노센시오 가문 사람들을 살해했으며 신봉자들까지 살해한 혐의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당신의 오빠 샤비가 이를 증언했다 하자 샤를은 그게 아니라며 큐크로에 대해 설명을 해주는데요. 피켈은 자신이 도와주겠다 말하며 큐크로는 그의 담력은 머리가 잘려 죽어버린 히스반장에게 받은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큐크로가 그 장치를 소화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피켈은 큐크로가 태어난 순간에 그 자리에 있었다 얘기해줍니다. 십사. 리턴. 다시 감옥으로 들어간 큐크로는 반대편 죄수와 얘기를 나누다 교도관에게 머리통을 맞는데요. 반대편 죄수의 이름은 카디너였으며 우리는 여기서 형벌을 받게 되면 거인에게 뜯어먹힐 신세가 될 거라 얘기해줍니다. 거인은 남쪽에서 오는 거라는 정보를 받고 두 사람은 둘 다 탈옥의 의지를 비추는데요. 하지만 밖에서는 형이 집행되며 두 사람은 마차를 타고 성 밖으로 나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동 중인 마차에 한 남자가 나타나며 칼을 쥐어주고 떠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두 사람은 마차에서 탈출하며 다시 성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십오. 쫄탱. 큐크로는 거인 소리가 들린다며 카디너에게 쫄탱을 먹이는데요. 마차에 타고 있었던 다른 죄수들이 뜯어먹히고 있으며 우린 불빛이 보이는 서쪽으로 가야 된다 말합니다. 확신 없이 뛰어갔지만 성벽 위에는 헌병이 줄을 내려주고 있는데요. 늦게 오는 카디너에게 거인이 쫓아왔으나 큐크로는 줄을 잡지 않고 카디너를 구하러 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이 시간을 번다며 슈퍼맨처럼 거인에게 달려들지만 되질위기에 처하는데요. 카디너가 돌아와 큐크로를 도와주며 둘은 도망치지만 멀리서 한 거인이 거인을 잡아 두 사람에게 던지기 시작합니다. 십육. 올려. 접근한 거인들을 피해가며 두 사람은 줄을 잡는 데 성공하는데요. 끌어올린다는 소리와 함께 두 사람은 하늘로 솟아오르기 시작합니다. 허리에 찬 기구로 우릴 끌어올린 건가 생각하며 헌병은 자신을 소개하는데요. 자신은 호르헤 피켈이라며 훈련병 지도교관을 맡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남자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거인을 쓰러뜨린 남자로 대장 카를로 피켈의 아버지이자 현재 영웅이라 불리고 있다 하네요. 십칠. 인재. 큐크로는 호르헤 피켈에게 왜 우리를 구했냐 묻는데요. 아들이 재미있는 인재가 있다고 말했다며 그래서 와봤다고 얘기합니다. 국외 추방을 하여 형을 내리는 이 제도를 이용하였다며 예상 밖의 인물까지 구하게 되었다 말하는데요. 카디너는 호르헤 피켈의 제자였으며 원래 훈련병으로 있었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호르헤 피켈은 샤를의 오빠인 샤비에 대한 얘기도 시작하는데요. 그의 성적은 우수하다며 원한다면 헌병단 입단은 확실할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 마차는 원론제 안에 있는 공업도시로 향한다며 샤를도 거기 있다 하는데요. 그리고 장치에 대해 알려주며 이게 십오 년 전 거인을 처음으로 쓰러뜨렸을 때 사용되었던 유일한 장치라 합니다. 십팔. 써. 장치를 본 큐크로는 십오 년 전에 그걸 사용하여 거인을 쓰러뜨렸으면서 왜 안 쓰냐 묻는데요. 호르헤 피켈은 이건 종축으로밖에 쓸 수가 없다며 사실 거인을 쓰러뜨린 건 내가 아니라 이걸 개발한 남자라 얘기합니다. 거인과 일전에서 시력을 잃었으며 현재는 행방불명 상태라 말하는데요. 그래서 장치의 개발도 중단이 되었다 말합니다. 그의 이름은 앙헬이라 하는데요.
세 사람은 공장 도시로 도착하고 큐크로는 샤를을 만나게 되며 뜨거운 허그를 시전합니다. 그리고 공장으로 들어가자 제노폰이라는 남자가 두 사람을 반기는데요. 이 녀석들이라면 훌륭한 조사병단이 될 것이라 말하자 큐크로는 조사병단으로 들어갈 테니 그 장치를 쓸 수 있게 해달라 합니다. 십구. 미안. 샤를은 왜 조사병단을 들어가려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밤중 장치를 뽀개버릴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큐크로가 나타나며 자신이 미안하다 말하자 눈물을 빵 터뜨리며 또 뜨거운 허그를 나눕니다. 샤를 덕에 큐크로는 세상으로 나올 수 있었다 말하며 그 거인은 반드시 이곳에 다시 나타날 거라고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고 큐크로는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행은 한 장소에 도착하는데요. 숲을 지나 대나무 숲에 도착하자 제노폰은 장치 개발자 앙헬은 대나무를 이용하여 와이어의 소재로 썼었다고 말해줍니다. 샤를은 자신이 장치 개발자 조수로 들어가겠다 말하며 과거 거인 조사에 대해 얘기를 하기 시작하네요. 이십. 조사병단. 십오 년 전 조사병단은 앙헬과 소름유매, 피켈을 포함하여 거인 포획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거인의 약점을 조사한다며 발을 썰어보지만 바로 재생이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폭을 해도 소용이 없으며 왜 생식기가 없냐 의문을 갖는데요. 더 약점을 조사하려 할 때 거인들이 나타나며 조사병단은 후퇴를 하려 합니다. 그때 큐크로의 엄마를 먹어버렸던 맘몬이라는 거인이 나타나며 상황은 최악으로 변했다 하는데요. 앙헬이 위기에 처하자 소름유매가 앙헬을 도우나 다리가 부러지며 소름유매는 거인에게 붙잡혀버리고 맙니다. 앙헬은 으깨진 다리와 입에 문 폭약과 함께 맘몬 목덜미에서 자폭하였으며 최초의 거인을 잡는 데 성공하였다 합니다. 이십일. 눈치. 숙소로 돌아온 큐크로와 카디너는 한방을 쓰게 되는데요. 잠자리에 들기 전 샤를이 차를 가져오며 어머 둘이 한방을 쓰냐 물어봅니다. 카디너도 한잔하겠냐 샤를이 묻자 눈치 있는 카디너는 나갈 일이 있다며 자리를 비워주는데요. 큐크로와 샤를은 대화를 나누며 큐크로가 자식으로서 부모가 있다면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모르겠다 말하자 샤를은 가슴으로 큐크로를 안아줍니다. 자신이 가족이 되겠다며 안아주는 샤를에게 큐크로는 이걸 노렸던 것인지 내가 원했던 건 이 온기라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샤를의 오빠인 샤비는 헌병단으로 정식 단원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십이. 훈련. 큐크로는 장치와 거인 모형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거인 모형의 뒷덜미를 노리는데 성공하나 이건 움직이지 않는 거라 실제로 사용 시 성공 확률은 적다고 얘기합니다. 샤를의 오빠 샤비는 소식을 듣지 못했던 샤를에 대해 듣는데요. 공장지대에서 샤를이 발견되었다 하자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며 집사에게 샤를에 대해 더 알아보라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도피노름은 끝났다며 이제 날 위해 내 몫을 하라 생각하는데요. 헌병단에서 샤비는 거인 숭배자를 때려눕히며 헌병단 수준이 생각보다 떨어지는 걸 느낍니다. 샤비의 실력을 우수하게 본 헌병대대장은 샤비에게 공장지대 임무를 맡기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십삼. 소개. 영웅 호르헤 피켈은 큐크로를 데리고 조사병단 대장이자 자신의 아들인 카를로 피켈에게 데려가는데요. 두 사람은 거인을 잡으며 서로를 의지하였지만 이름도 몰랐다며 웃는 모습을 보입니다.
큐크로는 국외 추방에서 자신을 구해줘서 감사하다며 인사를 하고 카디너도 조사병단 희망자라며 자신을 소개하는데요. 그리고 바로 두 사람을 데리고 피켈 부자는 성벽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벽을 오르자 양일의 약혼자 주둔병단 마리아가 서 있었는데요. 신형장치 사용을 위해 성벽을 오른 큐크로는 거인이 다가오고 있다며 바로 갔다 오겠다 얘기하고 벽을 뛰어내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큐크로가 소식이 없자 카디너도 내려가지만 바로 거인과 마주쳐버리고 맙니다. 이십사. 껌껌. 큐크로는 땅에 도착하자마자 거인의 습격을 받는데요. 두 마리가 달려들며 큐크로는 상처를 내지만 거인들은 바로 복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의식이 멀어져 간다며 겨우 거인들을 제압하여 뒷덜미를 베려하지만 멀리서 한 거인이 또 달려오는데요. 달려오는 거인은 과거에 보았던 눈의 상처가 있었던 거인이었습니다. 큐크로는 공격을 준비하나 이 거인은 큐크로를 쌩까버리고 한 장소로 달려가는데요. 그곳에는 카디너가 매달려 있으며 거인은 카디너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오. 위험. 시부럴 위험하다며 카디너는 장치를 이용하여 공격을 피하는데요. 긴급 신호를 보내며 거인은 카디너를 보며 방심한 모습을 보입니다. 큐크로는 지금이 기회라며 거인 목덜미로 향해 날아가기 시작하는데요. 목덜미를 공격하나 제압하였던 두 거인이 큐크로를 공격하며 큐크로는 팔이 부러지고 맙니다. 아, 이제 되졌구나 생각하는 순간 피켈이 큐크로를 구하러 내려오며 거인과 싸움은 끝이 나는데요. 성벽으로 올라온 피켈은 말해줄 게 있다며 저 거인이 너의 아버지를 죽인 거인이라 말해줍니다. 이십육. 걱정. 공장지대에 남아있는 샤를은 큐크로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공장지대 반란에 관한 임무를 받은 샤비도 공장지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샤비의 집사는 샤를을 찾아냈다 하자 샤비는 사람을 붙여 데려오라 하는데요. 반란군이 반란을 일으키며 샤를은 갇히게 되고 헌병단도 공장지대로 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직 부상이 낫지 않은 큐크로는 샤르를 구하러 공장지대로 장치를 착용해 잠입을 하는데요. 헌병단과 이동 중인 샤르를 구하러 뛰어들지만 큐크로는 실패하며 헌병단이 등장하자 혼란을 틈타 도망쳐버리고 맙니다. 이십칠. 모임. 헌병단과 반란군이 다시 싸우는 틈에 샤를은 낭떠러지에서 떨어질 위기에 처하는데요. 큐크로는 장치를 이용하여 샤르를 구해내며 헌병단은 반란군을 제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부상당한 큐크로와 샤를은 일단 공장지대를 빠져나가기로 하는데요. 샤를은 아까처럼 안겨서 날아가고 싶다 하지만 눈치 없는 큐크로는 딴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으며 그것을 하기 전 어디선가 샤를이라 소리치는 게 들리는데요. 소리친 사람은 샤비였으며 샤비는 큐크로를 알아보며 바로 공격을 해버립니다. 샤르를 넘기고 가면 목숨만은 살려준다 하지만 큐크로는 거절하는데요. 부상당한 큐크로는 샤비의 공격에 당하며 강물에 빠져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샤를은 이노센시오 가문으로 돌아가게 되며 진격의 거인 외전 비포더폴 일부는 막을 내립니다. 감사합니다. 진격의 거인 외전 비포더폴 이 편 스토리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일. 가문.
슈크로를 베어버린 샤비는 샤를을 데리고 가문으로 복귀하는데요. 샤를을 저녁 파티에 데려간다며 이노센시오 가문 영애로서 역할을 하게끔 한다 말합니다. 파티에서 오늘 사교계 데뷔를 시킨다며 샤비와 샤를은 파티장으로 향하였는데요. 약속되었던 상견례남과 잠깐의 만남을 가지며 여긴 상견례 겸 파티를 동시에 진행한다 하는 순간 헌병단 대장이 샤비에게 아는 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의 활약으로 반란군을 해결했다며 복귀하면 반장 자리를 준다 하는데요. 그리고 거인의 자식은 시체가 발견 안 됐다는 얘기를 합니다. 대장은 샤르를 보며 우리 전에 만난 적이 없냐 대장이 묻지만 샤를은 아니라며 잘 넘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지하. 샤를은 한스에게 정보를 얻어 지하세계로 접근을 하는데요. 온몸을 뒤덮고 장갑을 낀 뒤 앙헬에 대한 정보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한스가 소개해준 클라리사라는 여자를 찾아가며 앙헬을 만나야 한다 하는데요. 대장장이 앙헬을 찾는 거냐며 마침 앙헬은 지금 가게에 와있다 얘기합니다. 인류 최초로 거인을 쓰러뜨린 앙헬에게 샤를이 다가가나 앙헬은 폐인의 모습으로 술을 퍼먹고 있는데요. 십오 년 전 개발한 장치에 대해 묻자 앙헬은 귀족 따위가 뭘 처하냐며 떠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삼. 양아치. 앙헬을 따라간 샤를에게 남자들이 접근하는데요. 샤를이 겁먹지 않고 앙헬에 대해 묻자 이거 한방 먹었다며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클라리사가 다가오며 이 아이를 건들지 말라 하는데요. 클라리사와 알고 있는 양아치는 레오다였으며 서로 인사를 나누는 모습을 보입니다. 앙헬은 자신의 공방으로 갔을 거라 하자 샤를은 밖에서 거인을 쳐죽여야 한다며 호르헤 피켈과 조사병단에 대해 얘기해주는데요. 앙헬이 그런 거물이었냐며 레오다는 앙헬에게 데려다주겠다 말합니다. 사. 벽. 레오다는 아까 성벽과 거인 얘기를 들으며 샤를을 도와주고 싶어졌다 말하는데요. 지하세계에서는 혼자만의 힘으로 살아가야 한다며 지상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앙헬의 공방에 도착하는데요. 앙헬에게 아까는 죄송했다며 샤를이 말하자 앙헬은 개무시를 하더니 갑자기 쳐보라며 망치를 건네줍니다. 그 괴팍한 제노폰이 제자를 키우냐며 미숙하지만 재능은 있다고 앙헬은 말하는데요. 그리고 과거의 얘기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오. 십오 년 전. 앙헬은 십오 년 전 코리나라는 견습생을 조수로 두고 있었는데요. 공방에 들어온 지 삼 년 만에 자신은 발명왕이라는 칭호를 얻었다 말합니다. 발명 중 대나무를 보며 앙헬은 생각에 잠기더니 대나무를 내려쳐보는데요. 이거라면 거인을 죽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며 코리나 조수와 소루미메 그리고 제노폰과 함께 공장도시로 향하게 됩니다. 소루미메는 빙폭석이라는 광석을 보여주며 활용 방법을 찾아봐달라 앙헬에게 말하는데요. 새로운 소재와 개발에 연구한 앙헬은 공장도시를 떠나기 전 장치를 개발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거면 거인도 깜짝 놀랄 거라 말하네요. 육. 소란. 공장도시에서 돌아온 앙헬과 조리나는 사람들이 몰려있는 모습을 보는데요. 여기에는 거인 숭배자들이 문을 열라 소리치고 있으며 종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문이 열리며 거인이 등장하는데요. 맘몬이 등장하며 앙헬은 처음으로 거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겁에 질려 도망치며 앙헬도 거인 앞에서 벌벌 떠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거인 맘몬을 피해 겨우 도망치나 조수 코리나는 맘몬에게 짜부가 되어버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빡이친 앙헬은 거인에게 덤벼들기 시작합니다. 칠. 복수. 코리나의 복수를 한다며 앙헬은 맘몬의 다리를 썰어버리는데요. 하지만 바로 재생되는 모습을 보이며 앙헬은 좌절하다 코리나를 생각하며 갑자기 맘몬에게 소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장치를 착용하는데요. 자신을 잡아먹어보라며 성 밖으로 앙헬은 거인을 유인합니다. 거인의 머리를 노리며 공격하려 하지만 장치에 가스가 새며 죽을 위기에 처하는데요. 성벽에서 사람들이 줄을 내려주며 앙헬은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앙헬은 장치의 보완점을 생각하며 다음엔 꼭 내 손으로 거인을 죽이겠다 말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팔. 현재. 과거 코리나를 잃은 뒤 앙헬은 코리나의 복수를 맹세하였다는데요. 거인과 싸울 때 장치의 문제점을 보완해내며 완성한 것이 지금의 장치라고 말해줍니다. 거인 포획작전에서 코리나를 죽인 거인은 죽었으나 앙헬은 복수의 대상이 거인 전체로 바뀌었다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원정에 참여하여 십 미터 거인을 죽이는데 성공하였으나 달라진 게 없이 조사병단은 해체되었고 복수를 할 방법을 잃은 앙헬은 어쩔 수 없이 지하거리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오 년 동안 자신은 개발한 게 아무것도 없다며 소리를 질러대는데요. 폐인이 된 앙헬에게 샤를은 얘기를 해줘서 고맙다며 떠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구. 꼬셔. 클라리사에게 돌아온 샤를은 내일도 앙헬을 꼬셔보겠다 하는데요. 클라리사는 끈질기게 해보라며 격려를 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샤를이 일어나자 클라리사는 너에게 손님이 왔다며 소개해주는데요. 긴 머리에 달라진 모습으로 온 앙헬이 샤를에게 인사를 하며 거인을 쓰러뜨려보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큐크로는 어느 한 집에서 깨어나는 모습을 보이며 한 여자가 일주일 만에 깨어났다 말하는데요. 이 여자는 자신을 로자라고 소개합니다. 십. 로자. 로자는 자신은 조사병단 지망생이라며 큐크로를 치료하는데요. 큐크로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상처가 빠르게 낫는다며 신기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장치를 찾는 큐크로에게 잘 말려두었다 하는데요. 큐크로는 호르헤 피켈에게 연락을 해달라 하자 로자는 함께 큐크로를 발견한 동료들을 소개해주며 샤를이 준 단검을 건네주는데요. 이 단검이 없었다면 넌 죽었을 거라며 큐크로는 또 한 번 샤를이 자신을 살렸다 생각합니다. 십일. 등장. 헌병단이 오두막을 수색하러 오자 로자와 동료들이 막아서는데요. 막아서는 로자를 좁혀는 헌병단에게 호르헤 피켈이 소리를 지르는 모습을 보입니다. 큐크로는 이미 몸을 숨긴 상태였고 헌병단이 돌아가자 호르헤 피켈은 큐크로를 부르는데요. 나무 위에서 나온 큐크로는 헌병단이 들어올 때 장치를 이용하여 나무로 몸을 숨겼다고 합니다. 호르헤 피켈은 공장지대 사건 이후 장치의 개발은 현재 불가능하나 조사병단 전원에게 장치를 채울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십이. 컴백. 샤를과 앙헬은 지하도시에서 마차를 타고 돌아오기 시작하는데요. 조사병단과 장치에 대해 얘기를 나누며 오나 마차꾼이 얘기를 들으며 섬뜩한 미소를 짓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앙헬은 자신에게 장치를 발전시킬 아이디어가 있다 말하자 샤를도 아이디어를 내며 두 사람은 즐거워하며 대화를 하는데요. 샤를과 앙헬은 개발 의뢰의 제노폰을 찾아가며 마차꾼은 샤비가 보낸 염탐꾼인 거로 밝혀집니다. 십삼. 훈련병. 카를로 피켈 대장이 모습을 보이며 조사병단을 지원한 훈련병들이 훈련을 받는데요. 여기에는 큐크로와 큐크로를 구해준 로자 일행도 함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로자는 훈련 중 기절을 하나 동료들이 도와주며 훈련을 이겨내고 있는데요. 카디너도 모습을 보이며 훈련장에 샤를이 마차에서 내리며 다시 만난 큐크로를 껴안고 눈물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차에서 앙헬도 내리며 대화를 나누는데요. 앙헬은 이것이 장치의 최종형이라며 보여주며 큐크로가 살아있는 걸 샤비가 보낸 염탐꾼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입체기 동장치. 앙헬은 이 장치의 이름을 입체기 동장치라고 말하는데요. 새로운 사용법을 설명해주자 큐크로는 당장 시험을 해보고 싶다며 숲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큐크로는 숲을 돌아다니며 입체기 동장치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준다 말하는데요. 대단한 건 너와 샤를이라며 앙헬은 샤를이 없었다면 입체기 동장치는 완성이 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산을 하려면 얼마나 걸리냐 묻자 샤를은 한 달 전 헌병단에서 우리를 찾아왔으며 입체기 동장치에 대해 중앙 헌병단 본부에서 조건을 걸었다 말하는데요. 두 달 후 벽바깥 헌정에서 거인 토벌의 실적을 가지고 와야 하며 그러지 않는다면 조사병단은 해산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십오. 수정. 조사병단 훈련은 당장 실적을 내기 위해 장치 사용을 목적으로 계획을 바꾸는데요. 입체기 동장치는 모두에게 줄 수는 없다며 새로운 훈련을 준비합니다. 이때 샤비가 나타나며 큐크로에게 사망자와 또 마주하게 된다며 인사를 합니다. 자신은 조사병단 감찰로 오게 되었다고 큐크로 너의 단독 거인 토벌은 금지할 거라 하는데요. 널 높게 평가하지만 그건 조사병단의 업적이 아니라며 이 나라에서는 장비에 쓸 예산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장치 사용을 위한 훈련 후 특별훈련반과 보결훈련병들이 불러지며 여기엔 로자 일행들이 포함된 모습을 보입니다. 십육. 성벽. 특별훈련반 훈련병들은 마차를 타고 성벽 월마리아로 향하게 되는데요. 이동 중 로자는 아르헤피켈과 얘기하며 로자는 소름휴메와 마리아의 자식인 게 밝혀집니다. 성벽에 도착하며 큐크로와 카디너는 입체기 동장치를 이용해 성벽을 오르는데요. 호르헤 피켈은 훈련병에게 성벽을 올라 거인을 본 뒤에도 싸울 마음이 있다면 저 장치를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성벽을 오른 훈련병들은 처음으로 거인을 보며 놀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로자의 엄마인 마리아는 거인들에게 포격을 하며 거인들의 재생 속도를 훈련병들에게 보여주네요. 십칠. 여자. 거인을 보고 온 훈련병들은 입체기 동장치가 도착하기 전 서른 명에서 열일곱 명으로 줄어든 모습을 보이는데요. 입체기 동장치를 착용하여 훈련을 시작하며 샤를과 로자는 같은 숙소를 사용하게 됩니다. 로자는 큐크로를 마음에 둔 것인지 샤를에게 두 사람은 연인 사이냐 묻는데요. 샤를은 자신도 모르겠지만 자신이 큐크로를 사랑하는 건 확실하다 말합니다. 그리고 로자도 큐크로를 좋아하는 거지라 묻는데요. 너의 눈빛에서 느껴졌다 얘기하자 로자는 이제 깨달았다며 자신은 큐크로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경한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십팔. 누구야? 장치 사용자들이 하나둘 합격하며 거인 모형을 이용하여 훈련을 시작하는데요. 큐크로가 시범을 보이며 이어서 로자가 훈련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뛰어난 실력을 보였던 로자는 어이없게 거인에게 처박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로자 장치에 무언가 끊어져 있으며 사람들은 동요하는데요. 그리고 다른 장치에서도 고의로 한 듯한 고장이 보이며 샤를은 오빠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호르헤 피켈은 샤비는 그럴 남자가 아니라며 다른 상황을 고려하는데요. 큐크로가 누군가의 인기척을 느끼며 복디굿도로 나가는 모습을 보이며 확실해지면 얘기를 해준다고 말합니다. 십구.
잡자. 로자 일행은 로자를 빼고 훈련 뒤 모여 장치에 손뗀 놈을 잡아보자 말하는데요. 샤비가 고용한 염탐꾼이 이들을 보고 있으며 큐크로도 로자 일행에게 범인을 유인하고 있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샤를이 나간 방 안에는 소리가 나는데요. 큐크로와 일행이 들어가자 샤비가 서 있으며 두 사람을 제압한 모습을 보입니다. 큐크로에게 샤비는 미리 부탁을 해놨으며 염탐꾼은 그걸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범인은 장치 훈련에서 열등감을 느낀 훈련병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호르헤 피켈은 자신의 탓이라며 머리를 숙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십. 결정. 이런 사태를 생각 못한 조사병단은 현재 상황을 훈련병들에게 알리기로 결정하는데요. 그리고 큐크로는 샤비를 찾아가 오늘 일은 정말 고맙다며 머리를 숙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샤비는 샤를과 관계된 일이니 당주로서 도와준 것일 뿐이라며 다음은 없다라며 쏘쿨하게 답하는데요. 사건 이후 다음 날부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며 훈련병들은 훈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훈련을 끝으로 조사병단 합격자와 입체기 동장치를 사용하는 십 반의 이름이 거론되는데요. 여기서 십 반 반장은 큐크로와 카디너가 아닌 로자가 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십일. 출발. 비가 그치자 큐크로는 혼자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샤를이 다가오며 이번에 나가면 꼭 살아 돌아오라는 걸 약속하라 얘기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조사병단이 출진을 하는데요. 사람들은 자신의 가족들 복수를 해달라고 소리치기 시작하며 큐크로는 약속한다며 성 밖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벽 위에서 호르헤 피켈과 마리아 그리고 샤를이 대화를 나누는 중 빗방울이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이십이. 적성. 호수를 발견한 조사병단 십 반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반대쪽 구반에서 거인을 발견한 적성 표시에 신호탄을 쏘며 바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훈련대로 하면 된다며 큐크로가 얘기하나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비 때문에 적성이 사라졌으며 십 반은 방향을 잃은 모습을 보입니다. 피켈 대장이 있는 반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철수를 하자고 하나 삼 반과 사 반이 또 적성을 쏘아올리며 피켈 대장은 다시 거인 쪽으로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십 반은 구 반과 조우하며 거인 쪽으로 달려가지만 이미 칠 반 조사병단이 시체로 발견이 되는데요. 십 반 대장 로자는 카를로 피켈 대장과 조우를 할 거라며 다시 출발합니다. 이십삼. 등장. 로자는 전방좌측에 거인이 있다며 소리치는데요. 입체기 동장치로 눈알을 뽑아버리고 승모근과 뒷덜미를 베어버리자 거인이 소멸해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뻐하는 십 반과 로자에게 또 한 거인이 나타나며 로자를 씹어버리려 하는데요. 펠릭스가 로자를 구하며 다리를 다쳐버리고 큐크로는 거인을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베이스캠프로 도착한 십 반은 다른 반들을 기다리기로 하며 큐크로는 샤비를 찾으러 숲으로 향하는데요. 죽은 조사병단의 입체기 동장치가 없어져 있으며 샤비가 이를 착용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샤비는 큐크로에게 널 여기서 쳐죽이고 시체조차 남기지 않게 해주겠다는 말을 하네요. 이십사. 미친놈. 거인 상대하기도 벅찬데 샤비는 돌아버린 것인지 큐크로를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샤를이 미련을 갖지 않도록 이놈은 시체조차 남기지 않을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둘이 싸우기 시작하자 십 미터급 거인이 등장을 하는데요. 큐크로를 거인이 잡아버리며 샤비는 이때다 싶었는지 빤스런을 하기 시작합니다. 로자 일행도 거인을 상대하고 있으며 큐크로는 자신을 잡은 거인이 자신의 부모를 죽인 거인이라는 걸 직감하는데요. 손가락을 잘라내며 탈출하지만 위기에 처하자 샤비가 다시 돌아오며 거인의 눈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검을 건네줍니다. 이십오.
성공. 큐크로가 거인의 목덜미를 베어내나 얕았는지 죽지 않는데요. 샤비에게 마무리를 하라 하자 샤비가 달려들며 거인을 토벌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헌병단의 보고를 걱정하지 말라며 샤를을 부탁한다 얘기하는데요. 큐크로는 미소를 보입니다. 그리고 지하거리에 샤를의 편지 한 장이 도착하는데요. 거인 토벌 이후 조사병단은 극적으로 위치가 바뀌었으며 샤를의 오빠 또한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평온해졌다 샤를은 말하는데요. 클라리사시와도 만날 날이 있을 거라 얘기하며 다음 달 큐크로와 결혼을 한다는 추신 편지와 함께 진격의 거인 외전 피보더폴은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